헐떡헐떡 헐떡이.
2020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셨나요? 2021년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헛떡이네 베란다에서 어떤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크고 있는지 여러분한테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할라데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이름은 오르비폴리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관엽식물 중에서 거실에나 이런 데 들여다 놓으면은 아주 잘 또 크네요. 이렇게 지금 또 새순을 또 올려주고 있는 우리 아이들 1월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잘 커주고 있네요. 또 이 아이는 몬스테라. 이 아이도 이렇게 또 새순이 나와서 이 아이는 또 특이하죠. 새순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잎이 나누어져 있어요. 아주 참 독특하죠. 그 전에 잎은 지금 이 상태고 아주 또 예쁘게 또 잘 커주고 있네요. 또 이 아이도 지금 무난하게 잘 또 올릴 수 있는 콩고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새순이 지금 엄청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겨울인데도 아이들이 성장이 아주 빠르네요. 이럴 때 저는 항상 저희 집 아이들한테 영양분을 주는데요. 저희 집에 이런 이제 쌀을 씻어서 쌀뜨물로 받아서 아이들한테 영양분을 밥초에다가 쌀뜨물을 주고 한답니다. 이렇게 쌀뜨물을 조금씩 부어주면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물을 또 좋아하니까 아이들한테 이렇게 쌀뜨물을 부어서 충분하게 공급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한 번쯤 저는 아이들한테 쌀뜨물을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헐떡이네 베란다에는 이런 식으로 또 색사폴이라든지 무순, 그 다음에 비타민채, 양파도 이렇게 키워서 1월달에는 이런 식으로 또 아이를 키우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주스라든지 샐러드용에 이런 데 곁들여 먹으면은 영양 성분이 아주 좋아서 우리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한번 키우셔가지고 친환경이잖아요. 완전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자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분무기가 있어요. 이 아이는 파워 압축, 자동 압축 분무기인데 이렇게 물을 채워서 압축을 조금 눌러준 다음에 이 아이들한테 분무를 이렇게 싸게 되면은 다른 아이들 비한 것보다 훨씬 나오는 속도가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압이 되게 좋죠. 아이들한테 이런 식으로 저는 분무를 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이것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압축 자동 분무기. 아주 이렇게 싹 좋아요. 이렇게 아이들한테 충분한 또 이런 공급을 또 해주고 하니까 아주 괜찮네요. 카랑코. 자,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폴 카랑코. 이 아이는 한옥 벽화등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집 사랑초가 이렇게 또 꽃이 또 피워주고 있거든요. 노란 꽃이 또 3차적으로 꽃이 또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 저희 집에 이제 블루브라 사랑초가 오늘은 좀 해가 좀 뜨지 않았네요. 뜨지 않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단정화도 지금 꽃송이가 또 하나씩 둘씩 또 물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은 창문을 항상 저는 열어두고 있어요. 환기도 이렇게 시켜주면서 아이들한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환기도 시켜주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목베고니아도 이렇게 또 잘 크고 있죠. 자, 저희 집에 지금 이 아이는 보라살인데 벌써 꽃이 이렇게 피어서 헐떡이네 베란다를 환하게 또 비춰주네요. 정말 예쁘죠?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헐떡이네 베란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저한테 힘을 팍 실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집에 트리초스도 이렇게 지금 꽃대를 엄청 물고 있네요. 회화도 이렇게 이렇게 묻어나왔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행인으로 제라늄 이렇게 또 걸어서 했더니 꽃이 정말 만발하게 피어주고 있어요. 저는 아이들한테 겨울에는 물을 줘도 쌀뜨물을 해서 아이들한테 공급을 해주고 있답니다. 반다라는 아이도 지금 꽃봉오리가 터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환경만 맞으면은 이 아이들이 두 번 세 번 꽃을 피워주네요. 투야도 건강하게 잘 커주고 있네요. 이렇게 이 아이가 완전 우리 저희 집 베란다를 환하게 또 받쳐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성장이 엄청 빠릅니다. 자, 저희 집에 시클라멘. 겨울 하면은 겨울의 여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꽃이잖아요. 정말 예쁘죠? 저희 집에 장미 베고니아도 아직까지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덕꽁나무인데 이 아이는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 가지만 엉성하게 남아서 봄 되면 새로 순을 또 돋아내주죠.